아, 산행 초입에 가지버섯이 예, 나오기 시작했네요. 근데 조금 조금 노화된 것 같으네. 저기도 있고 또 여기 쭉 가지버섯이 있는데 지금 좀 오래됐습니다. 저 앞에 쭉 줄지어서 있는데 오래돼 가지고 상품 가치가 좀 없네. 갈 길은 먼데 칡나무에서 아, 느타리 버섯이 이쁘게 피었네요. 오늘 아침 일찍 강원도 쪽으로 산행을 왔는데 아, 그냥 바람 쐬러 왔습니다. 뭐 좋은 거 나쁜 거 다 빼고 그냥 시원하게 바람 쐬다 갈 테니까, 그래도 산에 왔으면은 어, 여기 사시는 산, 산신령님한테 인사는 드리고 가, 가야 되겠길래 삼배 올리겠습니다. 어, 지금 바닥이 축축한 관계로 허리만 숙이겠습니다. 삼배! 자, 신령님한테 따라드리고, 예. 자, 음복하자고요. 뭐 간혹 뭐 쓰레기를 막걸리병하고 이런 걸 버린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사람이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됩니다. 부끄럽지 않게. 우리가 부끄러운 짓을 안 하죠. 아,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저희는 절대 그런 짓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 개운하게 쉬다 가겠습니다. 이 나무가 이렇게 다이아몬드식으로 쫙 세로로 이렇게 문양이 있는데, 아, 무슨 나무인지 굉장히 누군가 조림을 해놔가지고 궁금한데, 그 밑에 이렇게 잔나비 골상이, 잔나비 골상이 죽은 나무 밑에 이렇게 나왔네요. 무슨 나무 잔나비 골상. 자, 이쁘게 폈다. 비닐버섯이 다 보이네. 이게 또 식용이? 네, 먹어도 돼요.
아우, 떨어지네. 이거 찌개, 찌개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저거 같이요? 가지버섯 같이?
가지버섯 하고는 좀 식감이 틀린데 하여튼 찌개 끓여 먹어요. 밑에는 벌레가 먹었네. 아이고, 이게 무슨 나무인지는 몰라도 상황버섯이 아주 이쁘게 자랐네. 예.
죽은 나무인데.
죽은 나무에서 자라는 거예요. 예, 상황버섯이. 요 밑에까지 예, 편상황이 자랐습니다. 음. 오래간만에 밤을 주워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 안 주웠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겨우 내내 밤을 먹은 애들이 토실토실 살이 찐다 그러니까 우리 막내딸 한번 밤을 한번 먹여볼까 해가지고 간만에 밤을 줍고 있습니다. 가지버섯이 줄지어 가지고 이제 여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늦게 오면 좀 많이 딸 수 있었을 텐데 콩알만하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조그맣게 가지버섯이 도토리만하게, 도토리 반만하게 에, 가지버섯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산행을 일찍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그 순간 <laughs> 아니 저기 가지버섯이 줄지어 놔버렸네. 뭔 일이요? 조금 노화가 됐는데 그런데도 참, 아이고, 마지막에 한번 보여주네요. 여기서부터 쭉, 오, 비탈에 계속 나 있는데 한번 상태를 보고 어, 따든지 아니면은 그냥 가든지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 하여튼 뭐 뜻깊었고 좋았습니다.